응.
영화.
스타트!
뭐? 생선구이 맛.
대부도면 섬이야?
섬 도자 아닐까요?
네이버 쳐봐야지. 대부도는 섬인가요?
아니, 길도. 대부길.
대부가 되는 게?
칼도.
칼도. 오, 놀러 가는 것 같아.
그니깐요.
지금 뒤에가
왜?
놀러 가는 것 같아. 점점 오지로 들어가고 있어. 근데 인천 간다면서 왜 대부도 가요? 라고 하는데?
대부도 어딘데요?
대부도 안산이네?
대부도는 안산이래.
아, 우리 제부도.
제부도?
제부도인가?
너 잘못 찍은 거 아니야?
설마!
여기 어디예요? <laughs> 아, 안산이네, 진짜? 그러네.
인천이 아니야, 그럼?
섬이 아닌 섬이래.
아니, 저희 영흥면이래요. 인천, 인천.
실망이다. 나 인천 가고 싶었는데.
울진군.
인천이 아니야, 그럼?
아니, 인천 울진군? 옹진군? 아, 죄송합니다.
우리 정현이가 내비를 잘못 찍었다고 하네.
옹진군 이라고 합니다.
와, 날씨 되게 좋다는데.
응. 오늘 같은 날은 딱 저 삼계탕 먹고 족구 한번 하고.
아, 족구. 잘하세요?
못하지.
저 잘하는데.
너 못하는 게 뭐야?
넌, 그러니까 너 못하는 게 뭐야, 너는?
매니저.
매니저. <laughs>
이거만 하면 마스터예요, 이제. 다 잘하는 거예요.
보드게임 챙겼네요.
안 챙기지 않았어, 우리?
네.
안 챙겼어.
우리 좀 다 약간 어떻게 쉬는 스타일이냐면 이제 그 약간 재즈 같은 거 LP로 턴테이블로 틀어놓고 옆에 홍차랑 비스킷이랑 그런 거 두고 각자 자리에서 이렇게 책 읽고 약간 그런 거 하면서 쉬는 거 좋아하는 편이라서.
그치. 그치. 샤워 딱 하고 샤워 가운 입고.
TMI 좀. 네가 그렇게 말하면은 이렇게 되게 빨리 잘 그려진다니까?
네. 아, 그래요? 그럼 집에서 샤워 가운 안 입어요?
어?
하얀색? 그리고 에스프레소 내려서 먹고.
오늘 꿈에 오빠가 나왔는데 키가 140이었대요.
여기서 더 작아졌다.
미래.
너무하네.
예지몽 아니야, 예지몽?
돼지몽?
<laughs>
너무하네 진짜.
상상했지, 지금.
엄지정렬. 어,
아니, 운전 조심해.
조심히, 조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밖에 보고 싶다. 음악을 아,
형, 저희의 휴식에 음악이 빠지면 안 되죠. 죄송합니다.
그치.
형 제대로 쓸겠습니다. 퍼펙트.
쿠라 씨가 전액 장학금을 받았대. 오늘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딱딱딱.
지금 듣는 음악은 렉스 오렌지 카운티라는 영국 싱어송라이터의 음악입니다. 제목은 지금 노래 제목은 해피니스인가 보다.
해피니스.
거의 다 온 것 같은데, 이제.
저희 이제 숙소에 다 와간대요.
네.
가서
도착해서
가서 좋은 화질로.
네.
김치볶음밥.
유튜브 라이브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볶음밥이 아니래요.
안녕.
뭔가?
안녕.
볶음햄.